581번. 오, 그 전에 없어요? 있으면 얘기해 지금. 76번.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76번도. 576번. 자, 뭐 약식으로 풀어드릴까요? 약식으로. 자, 그래프를요. 이거 그러니까 변형하지 않고 이렇게 한번 봐볼게. 그래프를 그려보시면은요. 점근선이 x는 1 이렇게 되고 y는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될 거야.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런데 얘가 만약에 여기하고 여기를 지나면 2, 4분면은 절대로 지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은 아니란 얘기야. 그럼 여기 이렇게 지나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는 4, 4분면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지나면은 2, 4분면 안 지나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지나야지만 2, 4분면, 1, 4분면, 3, 4분면 다 지날 수 있는 거죠. 그럼 뭐만 보면 되니? 여기만 지나면 되는 거네? 저기가 뭐야? Y? Y 절편이 양수가 나오면 되죠. Y 절편 어떻게 구하니? X에다 0 집어넣으면 되죠. X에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분의 k 플러스 3 이것이 0보다 크면 되니까 k 플러스 3이 0보다 어때요? 마이너스 1 곱하니까 작아야 되죠. K가 마이너스 3보다 작아야 되네. 그러면 최대값은 몇이에요? 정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구할 수 있죠. 얘를 갖다가 뭐 y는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하고 x 마이너스 1하고 어쩌고 이렇게 고쳐가지고 푸셔도 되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나와주니까 빠르게 탁 치고 다른 문제 푸는데 시간 더 쓰자고. 다음요. 유리함수에서 최대 최소 문제 중에 이제 가장 많이 보이는 유형이야. 아마 중간에 제가 물어보면 뭔지 감을 잡으실 겁니다. 일단 이렇게 지금 함수의 그래프가 나와 있고 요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이 사각형은요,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끼다랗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얇게 위로 생길 수도 있고 옆으로도 생길 수도 있잖아. 그럼 둘레의 길이는 계속 변할 거라고요. 왜? 요 P점이 동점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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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움직이는 점이야. 그런데 어느 점에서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되며 그때의 넓이는 몇이 되느냐. 이제 문제 해석은 이렇게 됩니다. 스타트를 어떻게 끊어야 된다 그랬어? P점의 좌표를 잡고 들어가셔야 돼. 그래서 요 P점의 X좌표를 제가 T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P점의 좌표는 t, 뭐가 되죠? 요 그래프 위의 점이잖아. 그래서 t-1분의 2 요렇게 된다고. <coughs> 자, 그러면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자고요. 둘레의 길이. 자, 둘레의 길이는요. 이 길이 몇이니? 이 점의 좌표 t니까 t가 두 개네? 그러면 2t야, 2t. 둘레의 길이는 2t에다가 플러스 왜? 이거랑 이거랑 두 개니까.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뭐냐면 이거거든. 그래서 t-1분의 요게 t-1분의 2 역시 t-1분의 2, t-1분의 4 이렇게 되네. 보셔요, 보셔요. 자, x가 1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어. 그럼 여기서는 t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있고 둘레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 요 놈인데 t가 1보다 커? 둘레 길이의 최소값? 머릿속에 뭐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 안 그러면 못 풀어요. 뭐가 떠올라? 뭐가 떠올라? 좋아, 제가 살짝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바꿔줄게. 얘는요, t-1 더하기 t-1분의 4에다가 마이너스 2 써줬으니까 플러스 2를 썼어. 자, 요렇게 생긴 식을 제가 이렇게 바꿨습니다. 왜 바꿨을까? 떠오르는 거 있나요? 자, 아직도 없어. T가 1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얘가 양수야, 즉 얘가 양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양수라는 얘기죠. 떠오르는 거 없나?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용어를 모르겠어요? 자, 이거 이거 두 개 곱하면 어때요? 항상 8이 나오죠? 곱하면 항상 8이 나와. 어? 양수 조건이야. 곱이 항상 일정해. 최소값 구해야 돼. 그래도 몰라? 산술기하가 떠올라야 된다고. 선생님이 최대 최소 문제는 유형이 다양해서 어렵다 그랬어. 어떤 유형인지만 파악하면은 금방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는 2 루트 두 개 곱한 거 8 이렇게 되고 더하기 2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 2 루트 2니까요. 4 루트 2 플러스 2 이것이 둘레의 길이의 최소야. 근데 그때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 언제가 산술기야? 언제가 이 등호가 성립할 때니?
산술기하 쓴 거 방금 요거 두 개 썼잖아. 얘네 두 개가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고. 그래서 2야 t-1이랑 t-1분의 4가 같을 때 그러면 2야 t-1 제곱은 4, t-1의 제곱이 2니까 t는 플라 마이너스 루트 2죠. 1 이렇게 되죠. 1 마이너스 루트 2는 음수니까 t가 1 플러스 루트 2일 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우리 넓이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넓이. 넓이는 뭐죠? T 곱하기 t-1분의 2 이렇게 되죠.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가 넓이잖아요. 이거 가로 곱하기 세로. 그죠? 그래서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t가 뭐예요? 1 플러스 루트 2고 곱하기 여기 t 마이너스 여기다 1 빼면 루트 2분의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루트 2 이렇게 돼서 1 더하기 루트 2에 루트 2 이렇게 되니까 아하 루트 2 플러스 2 요게 바로 넓이가 되겠죠. 둘레의 길이가 최소일 때. 582번을 봅시다. 주어진 게 지금 조건이 뭐냐면은요. 이거 넓이가 24라는 거밖에 안 나왔어. 자, 선생님 이거 요런 문제들은요. 너네들이 어떤 그런 뭐 트라우마? 뭐 이런 거 좀 이런 문제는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문제 절대 극복이 안 돼요. 이 문제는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문제거든요. 이런 문제들이. 근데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거는 맞아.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사실은 요 산술기하라는 특정한 어떤 그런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만 스타트는 요거야, 요거. 그냥 T점 잡고 시작하는 거. 이것만 할 줄 알면 된다고. 그리고 집어넣으면 튀어나오고 요런 거 좌표. 중학교 때부터도 이런 문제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일단은 뭐, 자, 여기가 3이야. 이 K는 3보다 클까 작을까? 더 멀어져 있죠, 원점에서. 그럼 K 값이 커지는 거야. 절대값이 커질수록 멀어지죠. 양수니까 커지는 거야. 뭐 그걸로 문제 풀 수 있는 건 아닌데 아무튼 K는 3보다 큰 값이 나올 겁니다. 자, 스타트를 어떻게 할까? 잡고 들어가라고. 여기를 T라고 잡을까요? 그 다음부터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만 할 거야. 이 점의 좌표는 뭐니? 여기 위에 점이잖아. 여기다 T를 집어넣었을 때 Y값이죠? 그래서 여기는 T분의 3이야.
그 다음에는 요거 C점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 여기 X좌표는 그대로 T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 위에 점이니까 여기는 T분의 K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놈의 새끼 넓이를 구하려면 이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되는데 높이가 나왔잖아. 높이는 무조건 위에 좌표에서 아래 좌표를 빼면 됩니다. 이게 밑에 있어도 마찬가지야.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잖아. 여기서 여기 빼면 몇이니? 1이잖아. 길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야. 이 좌표만 구하면 여기서 여기를 빼면은 길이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문자로 표현만 하실 수 있으면 된다고. 자, 이 B점의 좌표는 봤더니 뭐가 나왔냐면 Y좌표가 나와 있어요. 쭉 따라가 봤어. 그러면 Y좌표가 T분의 3이고 이때 X분의 K. 얘는 요 X값을 구하는 거니까. 맞죠? 그지? 그러면 멜빵, 빵빵 하면 3x는 tk, x는 3분의 tk 이렇게 되니까 아, 요 점의 좌표는 3분의 kt라고 쓸게요. kt라고. 맞죠? 지금 제가 뭘 했죠? 넣었다 뺐다만 했어. 넣었다 뺐다. 그 다음에 이제 넓이를 구하자고. 자, 여기 밑변의 길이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고 그 다음에 높이는 위에서 밑에를 빼고 곱하기 2분의 1 한 것이 24, 넓이가 끝. 물론 정리는 해야겠죠? 정리 한번 해볼까? 자, 여기 어때요? t가 공통인수죠. 그래서 t를 뺐어. 그러면 3분의 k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는 t분의 1이 공통인수죠. 이렇게. 그러니까 k-3 이렇게 됐어. 그래서 2를 곱했더니 48이 됐네. 알아려? 이게 없어지잖아. 이게. 그지? 오! 그러면은 자, 이것도 여기다가 3만 곱하면 어떻게 되니? 여기다 3 곱하면 k-3이 되죠? 이것도 k-3이죠? 그럼 여기다가도 3을 곱해야죠. 이렇게. 뭐 이거 다 전개해가지고 인수분해해가지고 풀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공통인수니까. 그러면요, k-3이라는 놈은요, 이 48은 뭐 곱하기 뭐야? 16 곱하기 3인가요? 3은 3, 16 곱하기 3에다 3 곱하니까 이거 3 나가고 4 나가니까 3, 4, 12. 이거 143가 보네. 그지?
물론 뿔라 마이나 이렇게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K는 양수여야 되고 3보다 커야 되니까 따라서 K는 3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12니까 뭐가 될 수 있니? K는 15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9인데 이 친구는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15 이렇게요. 이게 자기 손으로 분명히 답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연습이 돼야 돼. 이거랑 똑같은 다른 문제 주세요. 다른 문제 주세요. 필요 없다고. 그냥 이 문제만 또 풀어, 또 풀고 또 풀고 해도 된다고. 스타트 어떻게 했어요? T에서 시작했어. 그냥 T 잡고 들어간 거야. 아, 선생님 저는 때려 죽어도 여기 A로 할래요. 그럼 A로 해. 그건 상관없잖아. 그지? 583번 마지막이네. 그죠? 오케이. 결국은 뭐를 구하는 거야? 이 길이의 최소값. 뭐가 필요하죠? A의 Y좌표, B의 Y좌표가 필요합니다. 그죠? 지금요, 얘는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아, 여기 점점 멀어지네. 그치? 그러다가 이 짝으로 가면은 여기도 얘가 확 올라가니까 여기가 점점 더 길어지잖아. 그러면 이게 길어진 게 조금 조금씩 짧아지다가 다시 길어지다가 얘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그지? 그럼 언제가 최소가 되느냐, 뭐 이런 얘기겠네, 일단. 문제는. 그런 것 좀 한번 생각을 해 보셨나요? 오, 좋았어. 자, 스타트, T, 끝. 이 점의 좌표는 뭐예요? T, 마이너스 T. 여점의 좌표는 뭐니? T, 3t 마이너스 2분의 12 이렇게. T는 일단 3분의 2보다는 커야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A, B의 길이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2분의 12에서 빼기 뭐니? 마이너스 t를 하는 거죠. 플러스 t 이렇게 되죠. 이거 이렇게. 요 놈의 뭐를 구하라고? 최소값을 구하라고. 또 냄새 나죠? 자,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게. 사실은 요런 모양보다는요, 여기다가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곱해가지고 t-3분의 2분의 몇이야? 4 이렇게 되고, t가 3분의 2보다 크니까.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t잖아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3분의 2를 할게. 왜 했는지 이제는 감이 오겠죠?
그지? 뭐 할 거야? 산술기하 할 거야. 왜? 지금 이렇게 똑같이 맞춰서 두 개 곱하면 4 일정 하거든요. 양수, 양수, 양수 조건 곱이 일정. 그러면 2 루트 두 새끼 곱하면 4 되고요. 더하기 3분의 2 이렇게 되니까 4 플러스 3분의 2야. 3분의 12, 14 해서 최소값이 3분의 14가 되겠죠. 언제냐고 물으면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을 때 t값을 구하면 그 값이 나옵니다. 뭐 그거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